아, 안녕 이담아.
요리를 하고 계세요.
안녕. 이담이 안녕하세요. <laughs> 부끄러워?
예승 부끄러워?
안녕하세요.
<laughs>
김담이 예쁜 모습 애숙모가 찍어주시는 거야? 안녕하세요.
오, 잘 먹겠습니다.
보세요 아가씨. 네. 앞에 잘 보고 가세요. 넘어지면 다쳐요. 선생님 우리 어디 가나요?
어디 가요? 어디 가요? 잘 가요. 어디 가는지 설명 한번 해주세요.
롯데월드 갑니다.
너가
퍼레이드 보러 가요. 퍼레이드.
아니,
이담이랑 퍼레이드 보러 갑니다. 이렇게 신이 많이 난 <laughs> 이담이랑
아니 퍼레이드를 여기서 지금 하고 있는데요?
<laughs> 자체 퍼레이드.
야,
안녕, 나는 실제 아기 되는데 너는 누구야?
사람들이 그래도 착하다. 자리 다
여기 왜 이렇게 맛있는 거 많아? 롯데월드다.
백김치.
찍사 전찍.
고소전지, 고소전지,
50년치 아니라니까?
고소전지. 여기
아, 너 먹어, 너 먹어. 엄마 괜찮아. 너 먹어, 너 먹어. 한 번만 더 먹어. 한 번만 더 먹어.
이게 뭐야?
안 그러면 놀이동산 갈 수 없어. 배고파.
야, 좋겠다. 난 어릴 때 엄마 햄버거 먹지 말라고 했는데 여기는 엄마가 햄버거 먹으라고 해줘.
너무 예쁘다.
먹나 본데?
우와.
우와.
예쁘다.
꿈을 향한 내 마음 폭탄 터트려버리겠어.
어.
내 마음을.
이거 하고 싶어.
타서 뭐하게요?
자.
먼저 앉아보세요.
<laughs>
알겠습니다.
이담이가 좋아하는 파란색이네. 언니 오빠
<laughs> 퍼레이드 기다리는 중. 음료수 많이 지쳤어요?
네.
많은 사람들이 지금 보고 있는데.
집에 가서 맥주 빨고 싶어요.
<laughs> 고된 하루를 끝마치고 이담이를 태우고 아주머니들의 파티에 꼈습니다.
기도 안 와. 아, 주머니는 아닌데. 아, 이것이 바로 우리가 살아간 이유 아니겠습니까? 아, 제가 살아간 이유죠. 여러분은 모르겠고 제가 살아간 이유.
고생 많으셨어요.
근데 너무 힘드니까.
응.
좀 많이 힘들었거든, 나는. 나도 놀이동산에 가서.
저도 발베니 맥주
너무 힘드니까 술도 맛이 없네.
그래요?
적당히 힘들어야 술이 맛있는데.
많이 걷기도 했지만 중간에
무겁다. 자는 뼈가 너무 무겁다.
내가 들어도 무거운데 그거를 누나가 다 들고 다녔다.
진짜 무겁다. 아니, 이나가 진짜 많이 들었다 오늘. 이나 진짜 내일 팔 못 쓰지.
이나도 다
이나 엄청 많이 들었다. 니 별로 안 들었다. 이나가 많이 들었지.
내가 많이 들었다고 말 안 했는데?
니 많이 들었다 했다. 아니야.
아니, 그 말 안 했는데?
미안하다.
야, 외삼촌 우리 가서 깨울까? 외삼촌 가서 안아주세요.
안아주세요.
무서운가 봐. 도망갔어. 무섭게 생겨졌지 갑자기.
예.
너무 무서워.
예.
무슨 같이 아빠야 까자다. 네, 엄마가.
그거 3개만 먹는 거야, 아침이니까.
응.
응. 맛이 어때요?
말해줬다.
맛있어요.
이담이 탈출 게임.
조카천재 박경곤.
이담이 탈출 게임.
<laughs>
탈출 성공. 어? 뽀뽀? 뽀뽀?
뽀뽀 싫어. <laughs> 뽀뽀 싫어. 외동마한테 어우 조심 조심해. 외동마 뽀뽀.
이담이 인생이 유격 훈련. 이담이 인생이 유격 훈련.
에? 누구야?
아, 다른 데로 이담아. 이거 아니라 이거 삐져나왔어요. 아파요. 아이고 아파. 삐져나와서 아파.
그래, 네 멋대로 살자. 이담아. 어이구. 공부는 아닌갑다. 학습은 별로 즐기지 않는 것 같아.
보, 보, 바, 바, 바.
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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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
이담이 숨으러 간다.
이담이 없다. 숨어, 숨어, 숨어.
이게 누구 발인가?
제 말 아니에요.
이거 누구 발인가?
족발이에요.
<laughs>
숨어, 숨어, 숨어. 이담이 숨어. 숨어버려. 이담이 숨어.
이담이 그냥 일부러 못 나오게 하는 거 아니지?
숨어. 숨어. 이담이 여기 숨어 있어. 그 삼촌이 악마 퇴치하고 올게. 악마 나와. 악마 가. 악마 꺼져.
오빠!
가자. 가자.
거기서 그렇게 있으면 어떡해?
가자.
악마 퇴치.
다 해줘 가.
<laughs> 이담아.
죽을래?
슈.
이담아.
이담이 침대 놀이 해줘요 빨리.
이담이 침대놀이. 뭐 하는 거야?
이담아!
엄마 간다. 빨리 와라.
쭈 가보자. 어이?
됐어, 엄마 갈게. 잘 있어라. 안녕.
조금 있다가 5분만 놀다가 가면 안
조금 이따가 할 거야?
아, 우리도 가자.
돼요?
이담아 어제부터 자꾸 5분만이라 그랬잖아.
이라야, 우리도 가자.
외삼촌이 1층까지 바래다 준대.
우리도 가자. 우리도 가야겠다.
이담이 인사하러 가자.
엄마 여기 앉을래?
엄마는 괜찮아.
이담이 잘 가야 돼.
자자.
잘 가.
행복해야 돼.
어.
이담이 인사해줘. 여기 인사해줘.
안녕.
뽀뽀. <laughs> 이담이 잘 가.
<laughs>
네.
이담이 잘 가.
이담이 안녕.
뒤도 안 돌아봐.
싹퉁머리 없는 자식.
<laughs>
재워주고 먹여줬더니 인사도 안 해?
자자.
고생하셨습니다.
자자.
잔다.
빵 먹자.
<laughs> 보상심리?
<laughs>
<laughs> 오빠가 빵 사줄게.
오늘은 먹을 거야.
무슨 빵 먹고 싶어?
<laughs> 몰라, 아무거나. 그냥 내 몸을 더럽힐 수 있는 뭔가가 <laughs> 필요해. 이담이 인사 한 번 더 해주자.
알았어.
마지막까지 좋은 모습 보여야 되거든?
맞아.
이담이!
이담이 안녕.
이담이! <laughs> 절대 안.
이담아 행복해. 이담이, 이담아. 뭐라고?
지금 수액 맞는 중이야. 비타민 주사. 설탕 주사. 내일 출근할 수 있을 것 같아. <laughs>
삼촌 닮았대.
이제 일어나.
아, 못해 이거.
안녕.